아씨,
뭐 몇 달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해버리네요.
이거 하면 또 사줄 거야.
아유, 사드려야죠. 에펠탑 하신다면서요, 다음에. 자, 이제 거의 90% 완성됐습니다. 타이타닉 완성.
그 17만 원.
보자, 이것도. 왜? 요거 했다고?
에펠탑은 저거보다 왜 타이타닉보다 더 비싸네? 저것도 중국에서 만든 건데.
어, 같은 회사야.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든 거라 여보, 싼 거야.
아, 색깔이 이 색깔 할래?
사장이 이거야. 이거밖에 없어.
에펠탑은 그 색이지 뭐.
아, 이거밖에 없어.
와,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닭날개구이. 막내는 고구마 피자, 당신은 육개장.
근데 원래 빵에 그렇게 구멍을 내?
어?
빵이 원래 발효가 잘 되면 이렇게 구멍이 나는 거야.
아, 구멍이 났어? 난 거야? 낸 게 아니라?
음.
오, 치즈. 올리브.
치즈가
음, 음.
음. 이거 궁합 맞나?
아하.
간이 딱이야.
맥주 시원한 거 없나?
없어. 오늘 안 가고 싶다. 너무 피곤하다.
오늘 어디 가?
근데 그거 많이 먹었네. 근데 뭐냐, 이거 딱딱한 거 좋아? 와. 근데 석고보드, 석고보드, 석고보드. 이게 석고보드야.
근데 석고보드가 뭐야?
야. 왜 저런 거 아나?
벽 이렇게 치는 거.
니 왜 그림 그릴 때 아그리팍하고 막 이런 거 놔두고 막 스케치 하잖아.
아,
그런 느낌. 아그리파나 뭐 줄리앙 같은 이런 거, 이런.
아그리파?
이제 말하는 거야?
예,
아그리파 줄리앙이 뭐야?
아니 그림 그릴 때 이래 사람 놔두고 이래 하잖아. 석고상 같은 석고상.
아,
어?
아,
석고상.
모델, 모델.
모델, 모형 있잖아.
석고로 만든 모델.
어? 근데 그 석고로 만든 모델 느낌이란 말이야, 이게 석고상.
딱딱한 거. 그렇죠?
다 넣어라. 다. 다 넣어. 다. 춥나, 엄마?
응?
추워?
안 춥다.
어.
그 사람하고 있어봐. 우리 어른들. 많이 잔다. 이거 옮겨놓으면 괜찮아. 이거 둘러놓으면 사람하고 뭐냐.
괜찮다.
그냥 놔둬도 돼요. 뭐. 야, 붕어탕이 완전히 사골처럼 된 사골. 우와. 맞나?
3시간 가지.
응. 구수한 냄새 난다.
어?
아니 그래, 뿌연 거하고 맛이 <laughs> 있어야지 뭐. 뿌연 약이 맛은 없다마는. 근데 저 더 거긴 가야 되겠다. 고기 살이 다 뭉그러져야 되지 뭐.
응. 고기 다 뭉그러지잖아. 그럼. 응.
아니 그게 아주 형체가 없어져야 되지.
응?
형체가 다 살아있잖아 지금은. 나 내 생각에는 내장을 바르고 했어야 되네. 어?
이 정도면 된다.
목련도 예뻐. 내 조색으로. 아직?
왜냐면 더 좋은 데 가서 앉아있으면 좋잖아, 자리에.
더 좋은 데 있어?
그럼 세블렛지. 많이 잡았어요.
아, 씨알 굵은 게 많지? 어제 씨알 굵은 거만 잡은 거라니까?
큰 거 한번 보려고. 여기 상추 같은 거 아유.
응.
그래, 여기서 상추도 심고 뭐 심고 하면 되겠네.
이렇게 커요. 배추잎처럼. 쑥버섯. 튀김용 두릅이에요.
어?
요런 건 삶아서 그냥 먹어도 되지. 가시가 없어서. 가시 있고 이런 건 튀겨 먹으면 좋지. 이제 뜸만 들으면 되겠다.
응?
불 이 정도면 되겠다. 슬슬 묻혀주고. 저 꽃잔디 심어놓은 거 엄청 폈네. 오늘 비가 오니까 많이 피네. 튀김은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많이 잡어? 한 뚝배기 잡어?
어휴. 밥은 잘 됐네.
응, 엄청 엄청 잘 됐어.
응?
두릅튀김 먹고 싶어갖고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
그래?
응. 이렇게 바삭하게가 안 된대. 이파리.
아우.
사과 막걸리가 맛이 약간 진해진 것 같다.
응?
이제 녹음이 짙어지고 있네.
그렇네.
그지?
응.
여보, 이거 내가 고디 주운 거야. 그래도 많이 주워왔지. 4월인데 지금.
맛있네.
어.
맛있어. 근데 저 섬진강 쪽에는 제철이던데 청송은 지금 골부리철이네.
좋다. 제철. 어, 뭐.
무김치 맛있어.
아이고, 역시 주산지가 낫네. 이게 맛있다. 이게 맛있다. 산을 보느라고 정신이 없다, 여보, 내가.
어. 하늘. 하늘 옆에 있잖아.
산, 산.
옆에 하늘 놔두고 어디 보노?
산.
하늘.
아니, 산을 본다니까, 여보, 나는. 봐. 산벚꽃, 산복숭아, 연두들, 초록이들 다 올라와가지고 조금 있으면은 저게 산이 색깔이 다 똑같아지잖아.
음. 그렇지.
와, 차 무지막지하게 간다, 오늘.
오늘 우리 부동 중학교 총동창회 하는데 빨리 가봐야 되네.
밥 먹고 동창회 가요?
<laughs>
고사리 삶았지. 여보, 이렇게 비 오고 나잖아? 그러면 비 오고 나면 고사리가 훅 올라와요. 그래서 고사리 끊으러 가야 돼요.
이렇게. 비 오면은 마라톤 달리기 출발할 때 권총 쏘는 거네.
권총?
땅!
아, 그렇지. 준비지, 준비. 응? 준비. 레디.
음.
천천히. 다 먹어서 벌써. 응?
숯불을 한번 꼭 끓여야 되나? 가너가.
그럼.
어.
어머, 이런 게 한 개씩 나올 수 있다고 조심하라 해야 되겠네. 다 안 건져졌나 봐. 왜 오늘 이렇게 커플티가 입고 싶었어, 당신? 응? 우리가 작년에 수술하러 갔다 와서 커플티 입고 촬영했거든?
아, 1년 됐네.
근데 이제 수술하러 가기 전에 이제 커플티 입고. <laughs>
이 색이 내 고향색이거든, 사실.
고향색이야?
동남아에는.
당신이 병원에서 당근한 거야.
당근.
병원 가기 전에 쑥도 좀 더 해놓고, 응? 고사리도 좀 더 해놓고 가야지.